그래서 요거 도시락 하나 익히는데 한 이 분 정도 걸리고요.
예, 여기는 내만 삼겹살. 네, 네, 내만 삼겹살.
이런 보쌈이나 이런 거 다 원팩으로 돼요.
예, 일 인 정식인데 너무 먹음직스럽고요.
사장님이 찾으면 이거는 일반 고기만 익히시면 요런 응, 네네.
아, 이거 너무 저렴합니다.
저희가 다 고기 잘라서까지 드려요.
이거 보세요. 예, 이렇게 푸짐한데
사장님은 그냥 녹여서 조리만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음, 마진율이
가격이 팔천구백 원, 우겹 삼겹살 구천 원,
어, 저희가 전체적인 마진율 같은 식재료 같은 경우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요거 하나 만드는 비용이 요게 다예요.
칠천오백 원 대패 도시락도 있고요.
식자재 마진 삼십오 퍼센트.
네네.
예, 삼겹살.
원가율이 삼십오 퍼센트 나오고요. 지금 요거 저 음식 양 그대로 나가고
예, 엄청 저렴하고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이
경우는
이게 십오 평.
지금
이 분에서 삼 분이면 돼요.
십오 퍼센트 정도면 선호하는 추천하는
네. 네네. 저희가 제일 큰 평수가 십오 평이고요. 그보다 조금 더 작은 평수 같은 경우는 제일 작은 데가 저희가 팔 평짜리가 들어있고요. 그래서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요거보다는 아마 창업 비용이 많이 줄어들어요.
매출 얼마나 나와요?
어, 저희 직영점 같은 경우는 지금 여직원 혼자 있거든요. 거기 삼천육백 나오고요. 저번 달 오 일 닫았어요. 그리고 요 근처 같은 경우는 정말 프로토로 젊으신 분들이 요즘에 들어오셔가지고 매출 엄청 올리신 분들이 계세요.
어,
그래서 지금 저보다 그분이 스물아홉인데 그분은 일 년 만에 일억 찍으셨어요, 한 달.
아.
그리고 월요일마다 닫으시고요.
저희 본사에서 납품을 하는 거는 고기하고
직원 네 명으로 프로토 돌리세요, 거기는.
상권이 어디가 좋아요?
소스하고 시즈닝 아까 말씀드린 시즈닝
저희 같은 경우는 주택 상권이 더 좋아요.
아, 맞아.
네.
나머지 김치나
중심 상권인가?
네네.
쌈장이나 이런
중심 상권 들어봤자 월세만 비싸고 하지, 조금 주택 상권에 들어가도 저희는 월세 같은 경우는 칠십에서 한 백 정도?
그렇죠.
김치요?
더 더 싼 데 있으면 더 들어가시면 되는데 저희는 이 선, 삼 선 들어가셔도 상관없으세요.
저희한테 납품 많이 네, 이 아래쪽에 보시면 김치찜하고 있잖아요.
어차피 테이크아웃 하거나 포장해 놓은 사람들은 와서 찾아가시는 손님이 많으세요.
이 메뉴들은 다 원팩 시스템이에요.
예, 정말 간판 불만 이쁘고 환하게만 해놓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한 팩으로 와요. 한 팩으로 오시면은 그 팩을 그냥 잘라서 바로
매출 그 잘 나오는데도 그러면.
네네, 맞아요.
조리하시면 돼요, 저거는. 근데 저희가 지금 삼겹살하고 김치찜이 엄청나게 지금 잘 팔리고 있거든요.
네. 거기 일억 하는데도 어, 도로변인 도로변인데 그렇게 사람이 많이 다니는 도로변은 아니고요.
뭐 혹시 뭐 이거 이 부분 말고요.
분위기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마진 부분에서도 지금
거기도 처음에 저희 테이크아웃까지 했다가 아예 테이크아웃 접으셨어요, 거기는. 배달만 하루에 사백오십 불.